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재테크 전문 채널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요, 어, 한은 무제한 돈풀기 돌입 서울 칠천만 원 투자처입니다. 네, 먼저 기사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건 이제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어, 사월 이일자 어, 기사이고요. 기사의 헤드라인을 좀 살펴보면, 어, 한은이 첫 무제한 돈풀기 돌입했다. 알피 매입을 무려, 어, 오조 이상 공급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어, 이것은 사실상 이제 한도 없이 알피를, 알피를 매입하겠다라고 하는 조치이고요. 어, 특히 이제 이 무제한 알피 매입이라고 하는 것은요, 지난 구십팔 년 외환위기나, 어, 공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동하지 않던, 어, 조치고, 어, 결국 이것은 지금과 같은 이런 바이러스 팬데믹 상황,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어, 단기 금융시장의 자금 경색이 우려가 돼서, 어, 이런 조치를 이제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결국에는 이것을 시중에, 음, 한도 없이 유동성을 공급한다라는 점에서 사실상 한국판 양적 완화다라고 하는 이제 기사입니다. 그만큼 이제 시중에, 어, 많은 돈이 풀리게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반면에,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사월 이일자 오늘에 나온 기사이고, 어, 내년 서울 입주 물량은 절반으로 뚝 떨어진다. 그에 반해서, 어, 전셋값은, 어, 영향을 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기사인데요. 어, 실질적으로 내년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이 올해 한 절반 정도 수준으로, 어, 감소가 됩니다. 어, 입주 물량이 감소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결국에 이제 매물이 줄어들기 때문에 입주 물량이 없으면 당연히 이제 전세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고요. 어, 벌써부터, 어, 강남권의 일부 단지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부분들은 학군이 우수한 강북 지역들도 지금 덩달아서 오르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구체적으로, 어, 이십 년 기점, 그러니까 올해 기점으로 약 사만 이천 세대 정도가, 어, 입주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내년에는, 어, 그것의 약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고요. 또 이십이 년도에는 더 그것의 또 절반 정도의 수준으로 이제 줄어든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어, 결국에서 이런 정부에서 무제한적인 양적 완화 플러스 서울 아파트, 신축 아파트의 입주 물량이 줄어들다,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에는 어, 이런 코로나라고 하는 바이러스가 뭐 정확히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은요, 상황이 급 반전될 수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반면에 이제 청약 커트라인 점수가요, 어, 칠십 점대를 육박했는데, 이 칠십 점대라고 하는 게, 어, 강남권 일부 단지가 아니고요. 어, 인천의 청약 점수입니다. 특히 이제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 당첨 커트라인이요. 어, 최고가, 아, 최저가 육십팔 점이고요. 최저 가점 육십팔 점이고, 어, 평균 가점으로 보면 이제 칠십 점이 넘습니다. 어, 그만큼 이제 인천권 같은 경우에 최근에, 어, 정부 정책 그리고 코로나 이슈에도 불구하고, 어, 풍선 효과가 계속되고 있고요. 어, 일부 단지들을 중심으로, 어, 청약 과열 양상이 좀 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그 인천 같은 경우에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지역은요, 어, 창동 쪽입니다. 그래서 창동에 대해서, 어, 창동역을 기점으로 해서 제가 좀 마커를 찍어 본 거고요. 어, 주변, 어, 입지가 어떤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창동에서, 어, 반경 약 한 십사 킬로미터 내외 정도 가보면 이제 서울의 이제 사대문과 서울 중심 지역이, 어, 이렇게 좀 들어오고요. 어, 반면에 이제 반경, 어, 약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가보시면 이제 송파구 그리고 이제 강남구 일부가 이렇게 좀 들어오고요. 그리고 왼쪽에 용산구 그리고 이제 여의도까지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창동권 같은 경우에는요, 동부권으로서 입지가, 어, 아주 우수한 편은 아닙니다. 지적인 입지가 아주 우수한 편은 아니지만, 뭐 현재는 베드타운의 성격을 띠고 있지만 여기에 이제 개발 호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요. 향후에는, 어, 많이 시세 차익이 날 수도 있고 그 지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역이다라고 그래서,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하철 호재를 좀 살펴보면 이미 창동역세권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창동역이 있고 이제 노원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미 이제 사 호선이 이렇게, 어, 가로질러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 호선이 있고 더불어서 노원에는 이제 칠 호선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티엑스 C 라인이, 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티엑스, 어, C 라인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지티엑스 C 라인을 타면 이제 삼성역하고, 어, 굉장히 빠르게 향후에는 갈 수가 있다. 그만큼 강남의 접근성이 이제 굉장히 우수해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이제 이 창동 역세권 개발 관련해서 네이버에서 좀 이렇게 키인을 해보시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와 관련된 많은 기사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기사들을 제가 좀 캡처를 해본 내용이고요.
어, 일부 기사에 보면 그 서울시장께서도 창동 역세권 개발에 대해서 좀 언급을 했던, 어, 그런 기사들이 있습니다. 뭐 현재 기준으로는 이제 베드타운인데 이 베드타운 성격에서 향후에는 창동과 상계가 어, 북서울의 경제 타운이 된다라고 하는 뭐 그런 일종의 기사였고요. 보시면 구체적으로 위 앞서 이제 지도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창동역과 노원역 사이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개발이, 어, 될 겁니다. 이렇게 개발이 될 건데요. 그래서 창동 역세권 개발은 이쪽 환승센터랑 플러스 해서, 어, 주변이 좀 더, 어, 업무지구화 되기 때문에 향후에 그 가치가 더욱 증대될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창동 역세권이 개발이 됩니다. 그래서 창동과 상계가 경기 북부와 강남을 연결하는 광역 거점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거다라고 하는 이제 기사를 제가 좀 캡처한 거고, 어, 더불어서 서울 이공삼공 도시기본계획에도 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창동 상계, 어, 동부권 개발이 이제 잡혀 있고요. 서울 지정 사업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은, 어, 왼쪽이 이제 창동역이고요. 오른쪽이 노원역인데, 어, 이 일 번 위치에, 어, 스타트업 그리고 글로벌 라이프 존과 관련된 이제 업무지구들이 이제 생길 거고, 어, 이 번도 마찬가지로 글로벌 비즈니스 존이라 그래서 업무지구들이 생기고요. 이제 삼 번이, 어, 창동 역세권과 더불어서 이제 복합 환승센터, 뭐 지티엑스 C 라인들이, 어, 생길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물론 이제, 어, 뭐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창동 역세권과 노원 역세권 주변에는, 어, 창동 주공이라던가 뭐 상계 주공과 관련해서 이런 많이 이미 유명한 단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자금 여력이 거의 한, 한 이억 이상 들어가는데 그런 자금들이 충분하시면 이런 지역들이 이제 좋은 것은 이제 분명한데요. 어, 반면에 이제 모든 분들이 다 이억 이상이라고 하는 돈이 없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이것과 인접해 있는 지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제 창동, 어, 주공 삼 단지가 있는 지역이고, 요 아래가 이제 동아 아파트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창동 역이 있습니다. 거기서 반경 약 일 킬로미터 이렇게 떨어져 보면, 어, 이렇게 이제 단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단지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단지들을 좀, 어, 중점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요 아파트가 있는데요. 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도보권으로 보면 거리가 좀 멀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도보권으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가 나오기 때문에요. 직선거리 기준으로요.
향후에 이제 창동권역이 역세권으로 개발이 되면 그거에 따른 낙수 효과 그리고 갭 메우기까지도 동시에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더불어서 현재 시세를 좀 살펴보면 창동 역세권 시세의 동일 평형 기준으로 약 한 절반 정도 수준의 가격분이 현재 안 합니다. 어, 특히 이제 소형 평형 기준으로 좀 살펴보면 비록 이제 오십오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방이 한 개이지만 어, 지금 전세 시세가 한 일억 중반 정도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갭으로 보면은요, 매매가가 한 이억, 어, 일천 정도 되죠. 그래서 한 육천에서 한 칠천 정도면은 이제 갭으로, 어, 투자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여유 자금이 조금 더 있으시면, 어, 조금 더 큰 평수가 좀 더 유리합니다. 이제 방이 한 개 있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방이 두 개 이상 있는 것이 이제 수요가 더 많기 때문에 이제 전세를 주거나 할 때 하방 경직성이 더 우수하고 이제 상승 여력이 더 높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이런 아파트들을, 어, 같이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